예수님께서 나를 믿는 이 소자, 내 믿는 자들을 하늘을 실족해 하면서 멸망된다. 이 내용들이 이제는 주류 되는 겁니다. 기독교 문화를 멸망시키자 하는 주류 문화 되고 있어요. 미국에도 한국에도 금방. 말세에서 고난의 시간 통하면서 이제 이슬람 테러도 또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50명 사망. 아, 여러분 보세요. ISIS가 뭐지, 인터넷에서 모든 ISIS 비밀적으로 지지자들을 나라를 폭력 폭탄하라 했는데 여러 나라를 했는데 물론 미국 물론 유럽 했는데 아, 이상하네. 동양에서 어떤 한 나라가 나왔네요. 남한 나왔어요. 남한. 도망갈 수는 없어요. 이제 주님을 배신하고 주님을 버렸으니까 이스라엘 민족들 로마 칼, 로마 손에서 다 비방되어 버렸어요. 재림 주님 배신하고 쿠데타 하면서 하나님의 왕권을 없애려고 하는 한국 사람들, 무서운 시대가 오고 있어요. 이사야서에 어떻게 나옵니까? 여기 이 첫 번째 부분 읽어보자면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그들은 화 있을진저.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없는 시대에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그거는 물론 미크로코즘 한 시어머니의 천주적인 책임의 실패 타락 통하면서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없는 사람들이 되어버렸어요. 그 내용을 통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심판의 시대 통하면서 우리는 아버님을 더 붙잡고 더 사랑하고 잡아야지 핍박이 더 심해지니까, 더 심해지고 또 무서운 사망들도 오니까, 전쟁들도 오니까. 여러분 다 나를 무시했죠. 3년 전에. 아버님 후계자 재림주님의 후계 무시하지 말라. 더 나빠지는데 우리는 한 길밖에 없어요. 아버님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 길과 진리와 생명을 붙잡고 엄청난 파도들과 고난 통하면서도 아버님의 승리권 통하면서 3대 왕권 천일국 지상천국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아주 아주 아주. 자, 찬양하시는 분들 나오시고 여러분도 다 같이 우리 전 세계 한국권 식구들도 찬양하면서 세상에 세계 위해서 기대에 대해서 정말 참 아버님께서 회개, 아버님께 회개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올리면서 이 7년 노정에 빨리 지나갈 수 있도록 하고 승리권으로 다시 인도하실 수 있도록 기대하면서 모든 영광 올리는 찬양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주. 재림주님 배신하고 쿠데타하면서 하나님의 왕권을 없애려고 하는 한국 사람들, 무서운 시대가 오고 있어요.